여성으로 성전환을 하고 숙명여대 법대에 합격했던 예비 대학생이 입학을 포기했습니다. 등록금 납부 마감일이 어제였는데요. 결국 등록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네, 최현우 평론가님, 이 학생이 입학 반대 움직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다 이렇게 밝혔다면서요?
네. 아, 그렇게 밝혔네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미 트랜스젠더 문제가 군에서 비롯돼 이 최근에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네.
변희수 하사 사건.
네.
그런데 이제 군이 결국은 강제 전역시켰는데 요번 경우와 약간 다른 거 하나 말씀드리면 변희수 하사는 우리나라에서 나갈 때는 남성으로 나갔다가 태국에서 수술을 받고 들어올, 들어올 땐 생물학적 여성이 됐어요.
네. 네.
성별 정정 신청을 해서 주민등록상으로 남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군의 결정이 나왔고, 이게 좀 다른 것은 이분은 지금 트랜스젠더를 했는데, 성전환을 했는데 성별 정정까지 돼서 행정적으로도 여성이에요.
네.
그래서 서류를 받아준 거예요, 숙명여대가. 그런데 여러 가지 논란 끝에 결국은 스스로 입학을 포기했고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입학 반대 움직임을 보고 무서웠다. 뭐 그런 두려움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 입시에서도 여대는 지원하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내 몇 안 되는 희망조차도 허락하지 않겠다는 그들의 언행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꼈다라는 토로를 했습니다.
네.
사실 뭐 이 트랜스젠더 분의 이 합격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학내에서 이 양쪽으로 좀 이게 의견들이 많이 갈랐거든요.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트랜스젠더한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여대에 입학한다라는 그거 자체가 조금 좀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저희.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포기하신 건 좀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었던.
네, 뭐 이 학생의 경우 수능을 앞두고 이제 법원에서 성별 정정 신청 허가가 돼서 법적으로는 여대 자체에 이제 뭐 문제가 없다. 앞서서 최영일 평론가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 어떻게 신청하는 건가요, 김광선 변호사님?
일단 우리가 이천육 년도 이전에는 성별 정정 신청을 허용하지 않았어요.
네.
트랜스젠더의 경우에.
네.
그런데 이천육 년도에 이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이 나왔는데 일단은 성전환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생물학적 성에서 이제 반대의 성으로 어, 전환 수술을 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외모의 어떤 신체적인 부분이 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체적인 부분도 뭐 만약에 여성으로 안 될지 남성으로 하면 여성의 성기, 남성의 성기 전 외모를 또 갖춰야 하면 성별 정정 신청을 허가를 해주도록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근데 그 이후에 좀 바뀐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성기 어떤 그에 관련돼서 변화를 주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하급심에서는 성별 정정을 신청하는 방향으로 거의 이루어져 왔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성별 자체는 부모로부터 이어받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 전에는 부모의 동의를 받도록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게 부모의 동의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자기 성의 정체성과 관련되기 때문에.
부모로서 또 이렇게 동의하실 분이 몇 분이나 될지 좀 의구심입니다.
그렇죠. 거의 없죠. 그래서 부모의 동의를 안 받아도 성별 정정 신청하도록 그렇게 이제 제도가 바뀌고 이제 판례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까 그런 조건을 갖추면 성별 정정 신청을 하고 거의 허가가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좀 많이 완화되어 있다 볼 수 있어요. 근데 아까 그 여대생분들 중에서 이제 그 여대생 중에서 이제 반대하는 의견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제 성소수자예요.
네.
그렇지만 법적으로는 인정을 한 거잖아요. 성의 정체성에서 여성으로 인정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저거를 반대하는 전제가 뭐냐면 여성이 아닌 걸 부인하는 입장에서 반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좀 우리가 좀, 좀 더 오픈된 마인드로 성소수자를 좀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 이, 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이 성에 대한 평등과 함께 이 페미니즘에 대한 기준도 같이 좀 이현종 의원 논란이 네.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정한 여성이 아니다. 진정이 한 여성이 됐다. 뭐 이런 기준 때문에 또 이렇게 반대, 찬성 뭐 이런 의견이 갈리기도 하는 것 같고요.
네, 이미 뭐 미국과 유럽에서는 뭐 우리보다 한참 전에 이런 논쟁들과 함께 이제 나름대로 정리가 좀 되어가는 국면이 있지 않습니까? 뭐 지금 이번에 미국 민주당 경선에서 아이오와주에서 일 등한 부티지지 같은 경우는 동성애자예요.
네. 동성애자죠?
네.
우리 같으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어떤 면에서 우리 사회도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변희수, 어, 이제 그분이 이제 군내에서 울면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네.
네.
한편으로 뭐, 뭐 저런 일이 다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또 한편으로 그분 입장에 생각을 해보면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다 뭐 다른 게 아니잖아요. 어떤 차이가 아니잖아요. 어떤 다름의 문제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 비춰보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본인의 어떤 그 성정체성 문제 때문에 결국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걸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도 그 앞으로 어떤 하나의 떳떳한 이 나라의 국민으로 살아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비춰본다면 이제 이 문제는 우리가 조금 이제 공론화해서 또 마음을 열고 할 필요가 있다. 이 사회적 소수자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언제까지나 그냥 어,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사회 분명히 한 부분에 차지하고 있고 또 그분도 그 나름대로의 삶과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당연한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 자신만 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참 하기가 굉장히 당황스럽고 하게, 뭐, 뭐 다들 그러실 겁니다. 아마 학생도 그럴 거예요. 사실 저 사람은 언제 전까지 남자였는데 여자 대학교 다닌다 하는 것들을 굉장히 뭐 꺼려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학이라는 공간은 어쩌면 좀 더 열려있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러면 비춰보면 대학이 좀 더 포용성을 가지고 한다라면 우리 사회가 소수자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관용적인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 분과는 여기까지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